여기서 나온 겁니다.
네.
봐보세요. 여기 돼 있죠?
네.
이걸 돌려보면 여기 나와 있어요.
아, 그렇네요. 네.
이렇게. 엄청 똑같네요.
드디어.
이 뒤에 보면. 고객님 상품입니다. 아, 우리 집 주소. 이거 뭐야? 뭐 적혀있는 것도 아닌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헨리와
크리에이터 밍키입니다.
오늘은 책이랑 그거 수수께끼 책을 봐볼 거예요, 한번.
네. 아, 오늘 택배가 왔나요?
네.
네. 기다리고 기다리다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택배가 총알 배송인데, 그 다음날에 오기로 돼 있었는데, 네, 좀 delay가 됐어요.
엄청 느려요. 한 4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헨리가 고대하고 고대리던, 헨리 책이 도착했습니다. 한번 뜯어봅시다.
저라, 이, 오.
오, 와, 이거는 뭐죠?
오. 이거 상품으로 들었다. 상품으로 들었나? 오, 엄청 두꺼워요, 이게.
이런 책자는 신청하지 않았는데 왔네요. 헨리님, 박스 좀 옆으로 치워주세요. 헨리님?
다 들었네? 오, 이렇게 나 이렇게.
와, 책 한 권씩 한번 봐봅시다, 우리.
아, 잠깐만요.
잠깐만, 헨리. 헨리.
미키님 기다려보세요, 거기서. 여기서 나온 겁니다.
네.
봐보세요. 여기 돼 있죠?
네.
이걸 돌려보면 여기 나와 있어요.
아, 그렇네요. 네.
이렇게. 엄청 똑같네요.
드디어.
이 뒤에 보면. 11호. 슈퍼트랜스 로봇 종이접기. 근데 이거 뭐지? 잘라서 하는 건가? 이거 잘라갖고.
슈퍼 파이어 이글 거치대입니다. 로보트를 거치시킬 수 있는,
얘 발딱 그건가? 이게 또 있네? 여기 3호기, 4호기, 5호기, 17, 1호기, 32, 2호기, 37, 3호기, 42, 5호기, 52페이지, 6호기, 58페이지, 7호기, 77페이지, 아니 72페이지, 9호기, 77페이지, 15호기, 82페이지, 11호기, 92페이지, 12호기, 97페이지, 13번, 112. 이거 더 적네?
응? 그런 거, 아!
요거는 190, 180 뭐거든요?
헨리, 우리 이 뒷부분 종이 찢어가지고 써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럼 180 뭐예요? 190 맞아요.
그쵸? 그래서 얇죠?
네. 근데 이거 뒤에 봐보면 뭐?
네네.
뭡니까?
슈퍼 파이어 이글.
여기서부터 시작. 이거 그림 그려져 있다. 더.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지. 이거 다 써있는데 그림. 왜 다 이쪽만 이렇게 돼 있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 한번 조금 접어주세요. 한번 조금 접어보겠습니다.
자, 아니요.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책 한번 소개시켜 주실래요? 읽으면서 바로 써먹는 어린이 수수께끼. 책이 만화로 되어 있어요.
여기 수수께끼가 들어있어요.
만화도 되어 있고,
빈틀에.
수수께끼도 들어있고요. 재밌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기서 뭐가 있어요? 초록의 숲에. 초록의 숲에. 여기 있다. 초록의 숲, 돌의 땅, 산, 불의 사막, 얼음의 계곡, 바람의 언덕. 총 5개의 나라가 있어요.
이 책은 총 몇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나요?
이거 한 200페이지 넘어요. 봐보세요.
네.
200페이지 넘어요. 46페이지.
246페이지까지 있어요. 시리즈별로 이렇게 쭉 책들이 많이 있네요.
시리즈가 한 10개 있어요. 이거 10개예요. 1개, 2개, 3개, 4개, 5, 6, 7, 8개. 1개, 2개, 3개, 4개, 5, 6, 7, 8개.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고요. 헨리 다음 편에서 이 책을 가지고 우리 수수께끼 한번 내볼까요?
네.
네. 그러면 친구들 다음 편에서 수수께끼를 가지고 만나봐요.
여러분 사랑해요.
여러분 사랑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요걸 샀다면 요건 안 봐도 되지만, 이거 그래도 봐야 돼요.
바이바이.
안 그러면 꾹 눌러.